자, 미적분 삼십 번 문제 풀어보자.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대. 그리고 문제에서 에이비의 길이가 십으로 주어졌고, 그리고 에이씨의 길이는 사로 주어졌어. 사로. 그럴 때 원위의 한 점 P에서 에이비의 수직인 직선을 그어서 만나는 점을 Q점이라고 했을 때 피씨큐의 넓이를 S세타라고 하지. 그럴 때 얘의 값을 구하는 문제야. 자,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한번 써볼게. 자, 에이씨의 길이는 사로 주어졌고, 그리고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을 거고, 지름의 길이가 십이니까 요 길이는 일이 되겠지. 원의 중심을 내가 뭐 O점이라 할까? 이렇게 O점이라고 해볼게. 그리고 지금 요 점, 요 점을 H점이라고 하면 지금 피씨에이치랑 큐씨에이치는 정확하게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이지. 그래서 합동이야. 피씨에이치랑 큐씨에이치가 합동이지. 그래서 얘가 세타면 얘도 세타가 되겠다. 그리고 O에서 P까지 이렇게 이으면, 보조선을 이렇게 이으면 얘가 반지름의 길이 O가 될 거야. 나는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세타에 대해서 표현해야 되잖아. 요 길이를 음, 세타에 대해서 표현한 다음에 이걸 x라고 둔 다음에 이분의 일 x제곱 사인 이 세타로 구할 거야. 이 넓이를. 그래서 이 길이를 x라고 두고 세타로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 자, 삼각형 피씨오에서 코사인 법칙을 좀 이용할 수 있네. 좀 써보면, 자, 오의 제곱은 밑에다 쓸게. 오의 제곱은 지금 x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x 곱하기 일 코사인 세타랑 같지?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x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이야. 근의 공식 사용해보자. 자, 짝수 근의 공식 사용 가능하지? 자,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 코사인 세타 뿔마 루트 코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 자, 요 길이가 x인데 길이 자체는 양수잖아. 양수니까 여기 음수는 안 되겠지. 양수, 이게 양수기 때문에 요거, 요게 없고 플러스가 될 거야. 이게 플러스. 자, x의 길이를 세타로 표현했다. 자, 넓이 s는 어떻게 보면 돼? 이분의 일 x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이 세타야. 좀 써보자. 자, s세타는 이분의 일 x제곱 사인 이 세타다.
그래서 이분의 일 얘 제곱할 거지. 바로 제곱으로 해볼게. 자, 제곱해서 쓰면 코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또 여기 제곱하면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십사, 그 다음에 두 배 에이비 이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루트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십사고, 그 다음에 곱하기 사인 이 세타다. 자, 얘는 이 코사인 제곱 세타잖아. 그래서 바꾸면 지금 얘가 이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고, 자, 이분의 일은 여기 안에다 곱할까? 안에다 곱하면 지금 코사인 제곱 세타 다음에 플러스 십이, 그리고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루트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십사, 그 다음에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되는 거지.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코사인 세타는 어차피 세타가 예각이니까 코사인은 양수지. 그래서 안에 넣어서 좀 미분해보자. 코사인 세타 안에 들어가면 코사인 제곱 세타로 들어가지. 그래서 넣어보면 코사인 제곱 세타가 곱해지니까 코사인 사승, 사승 세타 이십사 코사인 제곱 세타야. 얘를 바꾸면 코사인 사승 세타 코사인 사승 세타 이십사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바꾸고, 자, 미분해 볼게. 자, 위의 식은 좀 지워도 되겠지? 위의 식은 좀 지우자. 자, 얘를 위로 올려서, 자, 얘가 이제 S 세타니까 얘를 위로 올려서 S prime 세타를 구해볼게. 자, 곱에 관한 미분 쓸게. 얘, 얘 곱해져 있으니까 S prime 세타는, 자, 앞에 거 미분하면 이 코사인 세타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 세타지. 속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십이 미분하면 영이고 플러스 얘 미분하면 두 배의 루트 속에서 코사인 사승 세타 플러스 이십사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될 거고, 네, 그런 다음에 또 미분하면 사 코사인 삼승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될 거고 플러스 이십사가 있고, 다시 미분하면 사십팔 코사인 세타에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앞에 거 미분했고 그 다음에 사인 이 세타가 곱해지고 플러스 앞에 거 곱하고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십이 플러스 루트 코사인 사승 세타 플러스 이십사 코사인 제곱 세타 앞에 거 곱하고 뒤에 거 미분. 자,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속미분까지 하면 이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되겠네. 여기다가 사분의 파이를 넣을 거야. 사분의 파이를 넣으면은 지금, 지금 코사인 여기다 사분의 파이 넣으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지? 그래서 얘는 다 영이 되겠네. 얘는 싹 지워지고, 자, 사, 사분의 파이 넣으면 코사인, 코사인은 이분의 루트 이, 사인도 이분의 루트 이지? 그래서 계산하면 얘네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일 되고, 플러스 얘는 이분의 루트 이를 네 번 곱하잖아. 그러면 사분의 일이지. 그래서 얘는 이 루트 사분의 일이 되고, 루트 이분의 일을 두 번 곱하는 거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이십사에 곱해지면 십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부호는 마이너스고 루트 이분의 일을 네 번 곱하니까 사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될 거고, 얘도 부호는 마이너스고 지금 이분의 일 곱하기 사십팔 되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고 곱하기 여기다 사분의 파이를 넣으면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지. 그래서 요렇게 되겠네. 요거 계산하면 답이겠네. 자, 여기 마이너스 일 곱하면, 자, 요거 계산을 해보면 지금 마이너스 일이 있고 플러스 사분의 일 더하기 십이는 위에다 계산할까? 사분의 사십구야. 사분의 사십구는 이분의 칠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이분의 칠로 나오니까 요거는 칠이겠다. 칠분의 마이너스 이십오. 그래서 마이너스 칠분의 칠 더하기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오니까 마이너스 칠분의 삼십이가 되겠네. 마이너스 칠분의 삼십이. 얘가 마이너스 칠분의 삼십이니까 정답은 삼십이가 되겠다. 이해되지?